포도의 효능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첫 번째로 간 건강과 피로회복에 좋습니다. 포도에는 칼슘, 비타민C 등 알칼리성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산성 체질을 중성화시켜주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로 심혈관 질환 예방입니다. 포도에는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체내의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어 고혈압을 예방시켜줍니다. 세 번째로 항암 효과입니다. 포도의 껍질과 씨앗에 함유된 레스베라트 성분은 암세포의 생성을 억제하는 강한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. 네 번째로 피부 미용입니다. 포도의 폴리페놀과 탄닌 성분은 강한 항산화 효능을 지니고 있어 피부 노화 방지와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. 마지막으로 눈 건강입니다. 포도에 함유된 각종 비타민과 안토시아닌 성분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.